Jump to the best. 여러분 반갑습니다. 엠베스트 영어 루나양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이번에 준비한 꿀팁 영상은요. 여러분 중간고사 끝나고 아 중간고사 시험지 다 버려버린 <laughs> 친구들을 위해 중간고사 시험지 버리지 말고 이백 퍼센트 활용하자 라고 하는 의미로 이 꿀팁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중간고사 끝났잖아. 중간고사 끝나고 나오니까 뭐 이제는 내가 시험지를 굳이 다시 볼 필요가 있나. 괜히 봐봤자 기분이 나쁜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 중간고사를요 무엇으로 이용해줘야 된다? 바로 전화위복으로 이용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전화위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화를요 무엇으로 만든다? 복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위기를 뭐로 만든 거예요? 우리한텐 기회로 만드는 것이 우리의 중간고사 작업입니다. 아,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 중간고사를요 잘 본 친구들 어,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중간고사 잘 못 본 친구들은요 그냥 그렇구나 하고서 넘어가시면요 기말고사 때도 여러분은 달라지는 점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리고 모르고 있을 수도 있지만요 일 학기, 이 학기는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점수가 따로 나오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점수를 합산해서 일 학기의 점수가 나오는 거고 뭐 이 학기도 마찬가지로 이 학기 중간과 이 학기 기말을 합쳐서 합산하여 점수가 나오는 형태입니다. 무슨 말이냐? 중학교 때 망, 중간고사 때 망했더라도 기말고사 때 우리가 이거를 채워 넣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간고사 못 봤다고 그냥 그대로 냅두시면요 기말고사 때 뭐가 달라지죠? 중간고사 때랑 똑같이 공부하면 기말고사 때도 똑같은 점수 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중간고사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됩니다. 내 약점과 그리고 내가 부족했었던 부분을 정확하게 팩트 체크하고 그리고 그것을 보완하는 작업을 꼭 해주시고 그리고 기말고사 때 그것을 채워서 내가 중간고사 때 약간 실수했었던 부분들, 내가 조금 미비했었던 그런 과목의 점수를 다 채워넣는 기간으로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일 학기 점수가 잘 나오겠죠. 여러분 첫 번째 보겠습니다. 일단 각 과목별 오답 영역을 분석하셔야 돼요. 우리가 뭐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긴 하지만요. 영어뿐만이 아니라 사회든 국어든 과학이든 내가 이 시험지를 보고서 내가 틀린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야? 또는 내가 아, 운 좋게 맞긴 맞았어. 이 번인가 오 번인가 헷갈리는데 오케이 이 번 했는데 맞은 거야. 근데 여러분 오 번이랑 헷갈렸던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 부분이 또는 내가 틀렸던 그 부분이 어디에서 이것이 출제가 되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일단 내가 영어라고 한다면 내가 문법에서 많이 틀렸는지 아니면 영작할 때 많이 틀렸는지 아니면 내가 본문 암기가 좀 미비해서 본문에서 틀린 것인지 아니면 내가 본문의 내용 자체를 숙지를 잘 못해서 내용에서 틀린 것인지 아니면 내가 조금 스크립트 부분에 대해서 살짝 미비했어. 커뮤니케이션상 내가 이 표현과 바꿀 수 있는 표현을 잘 몰랐어. 거기서 틀린 것인지 정확하게 오답 영역을 분석하셔서 내가 이번에 문법에서 조금 점수가 낮았어. 내가 여기서 많이 오답이 나왔어. 그러면 기말고사 때는요, 정말 많은 문법 문제를 풀어보면서 문법을 채우셔야 되고요. 내가 커뮤니케이션에서 내가 표현을 잘 몰랐어. 표현을 대충은 알았는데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내가 바꿀 수 있는 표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부하지 못했어. 그럼 그 부분들을 기말고사 때 열심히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분에서 약하고 어떤 부분에서 보완할 점인지를 영역을 분석하지 않으면요, 그 보완할 점도 내가 찾을 수가 없겠죠. 그럼 기말고사 때 결국 틀리는 영역을 또 틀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오답 영역을 정확하게 일단 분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오월은 보완점을 채우는 달입니다. 근데 오월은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오월은 수련회의 달, <laughs> 소풍의 달, 현장 실습의 달, 좀 노는 달, 가정의 달 뭐 이러고 있어. 근데 여러분, 우리가 칠월 초에, 칠월 보통 첫째 주죠. 아니면 뭐 빠르면 유월 말 기말고사 있잖아요. 우리가 여름방학 전에 기말고사가 있는데 우리는 기말고사는 한 달 전부터 준비해야 되니까 유월부터는 다시 기말고사 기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월 말에 중간고사 끝났어. 유월 초에 다시 기말고사 시작해야 돼. 그러면 우리한테 남는 달은 솔직히 이 오월 한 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오월 한 달 동안 학교에서는 많은 학사 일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풀릴 만한, 좀 <laughs> 여러분이 재밌을 만한 그런 학사 일정들이 되게 많아. 근데 여러분 그때 풀리시면 안 돼요. 내가 사월 말에 또는 오월 첫째 주까지 내가 시험 다 봤잖아. 그러면 그 오답에 대해서 영역을 분석을 하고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 내가 문법이 부족하면요, 적어도 오월 한 달 동안은 문법 뭐 간단한 거라도 한 바퀴 강의를 돌리고 그리고 유월 달에 가셔야지. 그냥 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기를 채우는 달, 그리고 보완점을 채우는 달을 오월을 꼭 마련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오월 달에 무엇을 보완할지는 일단 오답 영역이 분석이 돼야겠지. 그 다음에 또 세 번째입니다. 각각의 문제가 어디서 출제되었는지 기출 소스를 분석하셔야 돼요. 이거는 선생님이 하실 게 아니라요. 사실은 너희들이 해야 돼. 물론 학원 선생님들 그리고 선생님 같은 선생님, 인강 선생님들도 이 각각의 문제가 어디서 출제되었는지 기출 소스를 다 분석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너희들이 해야 돼. 영어, 수학뿐만이 아니라 각 과목에서 이 문제는 어디에서 출제가 된 거지? 그런데 보면은 막 교과서에서 되게 중요한 텍스트가 아니라 되게 조그만 글씨로 남아있는 거기서 출제를 한다든지, 아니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학교 프린트 handout에 어디에 있었던 예문을 가지고 출제를 했다든지, 아니면 책이나 프린트는 없지만 학교 선생님의 말씀으로 얘기해 주신 필기노트에서 출제가 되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너희들이 확실하게 이 기출 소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 기말고사 때도 어디에서 중심적으로 시험이 나올지에 대해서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거는 선생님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스스로 해야 돼. 각 과목의 모든 과목, 전 과목 다. 그래서 이 기출 소스 분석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중간고사 시험지 버리면 안 되겠지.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유월 기말고사 시험 계획표 짤 때 꼭 반영하여 계획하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이 기말고사 들어가기 전에 시험 계획표 짜는 방법에 대해서 컨텐츠를 또 제작할 예정인데요. 그때 시험 계획표 짤 때 내가 부족했었던 부분들을 일단 우리가 분석을 했잖아. 그러면 이 기말고사의 시험 계획표를 짤 때도 그냥 며칠부터 며칠까지는 수학, 며칠부터 며칠까지는 사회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를 공부할 거면 교과서에서 어떤 부분들을 할 거고, 그리고 내가 문제집에서는 내가 어떤 것들을 보통 틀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문제집에서는 이거 이거 이거를 중심적으로 볼 것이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계획을 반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중간고사 때 여기서 내가 잘 못해가지고 어, 그래서 틀렸구나 하고서 끝이 아니라 그러면 기말고사 땐 어떻게 하면 안 틀릴 수 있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고민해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험 계획표에 그대로 작성을 반영을 해줘야 된다. 이게 여러분 중간고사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처음에 사자성어 얘기하고 시작했죠. 뭡니까? 전화위복. 중간고사 때 오히려 조금 점수가 안 나왔던 친구들, 보완할 점이 많은 친구들이면 많은 친구들일수록 내 공부 방향을 올바르게 다시 점검하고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중간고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근데 오히려 좋은 복의 기회를 너희들에게 만드는 것은 결국 너희들의 몫이라는 거야. 오늘 선생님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꿀팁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